날이 저물어 갈 때, 님들에서 걸을 때, 그때가 하나님의 때. 내 힘으로 안될 때, 빈손으로 걸을 때, 내가 고백해, 여호와 이래. 날이 저물어 갈때빈들 에서 걸을 때, 그때가 하나 님의 때내힘 으로 만들 때, 때 빈손 으로 걸을때 내가, 고 백해 여호와 이래. 주가이 하시네, 주가이 하시네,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이 하시네, 주가이 하시네, 신뢰